네, 안녕하세요. 우리은행 자소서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은행 채용은 삼월 십일 마감이고요. 우리은행은 기업금융, 개인금융, 지역인재 이렇게 세 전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금융과 개인금융은 서울, 경기, 인천 지역에서 선발하고요. 지역인재의 경우에는 대전, 충청, 강원, 부산, 경남, 대구, 경북, 광주, 전남, 전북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금융의 경우에는 기업고객 대상 금융서비스를 실시하고요. 기업금융은 신규 고객 발굴과 상담 및 금융상품 판매를 진행합니다. 전담하는 기업도 존재하고요. 혹은 후방 업무에서 영업지원 업무도 수행합니다. 개인금융은 개인 고객 대상 금융서비스를 진행을 하고요. 여신부터 수신, 외환, 퇴직연금 등을 제공합니다. 주로 신규 고객 발굴을 대상을 주로 하고 상담 및 금융상품 판매를 진행합니다. 고액 종합자산관리라고 하죠. 흔히 피비라고 하는데 컨설팅 제공 업무도 같이 수행합니다. 지역인재는 이러한 개인금융의 업무를 해당 지역을 기반으로 한 이 개인 및 기업 고객, 기업 고객 대상 금융 서비스를 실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영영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역마다 열 명 내외로 선발하는 것 같습니다. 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지원하실 이 직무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 피비 직무와 더블유엠 직무라고 볼 수 있어요. 피비, 피비 직무는 주로 고액 자산가를 대상으로 맞춤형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첫 번째로는 고객 상담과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두 번째로는 금융상품 정보를 제공 혹은 판매까지 이어지고요. 세 번째는 시장 흐름을 파악을 하고 그러한 금융시장의 변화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모니터링한 그 데이터를 고객에게 제시함으로써 투자 전략을 수립해 고객에게 컨설팅하는 업무입니다. 주로 은행권에서는 피비와 더블유엠 센터를 따로 두고 운영하거나 영업점 통째로 피비 업무를 전담하는 종합자산관리 영업센터도 존재합니다. 참고로 봐주시고요. 자, 이제는 개인금융을 담당하는 피비와 비슷한 맥락인 알엠 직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알엠은 기업금융을 다룹니다. 기업 특성에 맞는 금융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을 기본으로 재무 컨설팅부터 리스크 분석, 관리, 외환, 수출입에 연관된 금융상품을 제공합니다. 이 특히나 기업의 효율적인 자산의 흐름에 맞춰서 이 장단기 운영 목표에 대한 이 설비 운영 자금도 제공을 하고, 어떻게 하면은 이 기업이 효율적으로 자산 관리를 할 수 있을지 장기적인 목표와 단기적인 목표까지도 제시하는 업무다. 흔히 말해서 기업 금융 임원진이 될 수가 있고 사장님이 될 수가 있고 혹은 그 대표의 가족들까지도 컨설팅을 합니다. 따라서 고객과의 지속적인 관계와 자산관리의 중요도를 보이고 있는 직무입니다. 자, 아이비 직무란 이 기업 간 인수합병이나 부동산 개발처럼 굉장히 큰 돈을 굴리는 분야의 매수와 매매 중개를 하는 직무입니다. 해당 직무는 바로 신입사원이 가기에는 어려움이 있고요. 국제재무분석사, 투자자산운용사, 신용분석사 등의 자격을 거치고 실무 경험까지 거쳐야만 갈 수 있는 직무입니다. 이 직무도 참고로 봐주시고요. 이 알엠 직무와 아이비 직무가 기업금융을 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은행 직무별 추천 자격증을 참고로 가지고 왔는데요. 여신 업무는 대출 업무죠. 신용분석사, 신용관리사, 신용상담사, 여신심사역까지 취득해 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산관리 피비 직무는 은행 에프피와 에이에프피케이, 재무설계사, 씨에프피까지 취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험 판매는 변액보험 판매관리사, 보험설계사, 생명손해 삼 종 이렇게 자격증이 있고요. 외환 자격증은 외환 전문역 일 종, 이 종, 창구는 은행 텔러, 디지털 직무는 에이디에스피, 에스큐엘디, 케이비아이 금융 디티 뭐 이러한 자격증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여섯 가지 자격증 없다고 하더라도 세일즈 역량을 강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는 퇴직연금 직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기업 대상 비투비 영업, 디비, 디씨, 아이알피, 개인 고객 대상 상담 아이알피 업무를 진행하는데요. 퇴직연금 부서는 기업과 근로자를 대상으로 퇴직연금 제도의 도입과 운영을 지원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제도와 서비스를 기획하고 기업에 대한 컨설팅을 진행하고요. 교육과 지원 업무도 담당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러한 퇴직연금 직무는 이 퇴직연금에 대한 도입 설명회라던가 혹은 기업 대상 비투비 영업도 실시를 하고요. 이 기업 영업 담당자와 이 피비 담당자와 함께 이렇게 브리핑 영업도 진행을 하고요. 상품 운영과 포트폴리오를 관리를 합니다. 퇴직연금을 한 번에 판매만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수익률 관리부터 위험관리, 이 가입자 rebalancing 제한까지도 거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은행은 현재 이 노후자금 음, 특정 세대에 맞춤형 어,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우리은행만 펼치고 있는 것이 아닌 오 대 은행 전부 다 같은 흐름이에요. 또 우리은행은 알뜰폰 시장에도 뛰어들었다는 점을 참고해서 자소서 작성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봐주시고, 자, 이제 자소서 보겠습니다. 우리은행 자소서 일 번입니다. 지원 부분에서 근무하고 싶은 이유와 이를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말해달라고 하고 있어요. 들어가야 할 내용으로는 이 해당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를 말씀해 주셔야겠죠. 퇴직연금, 연금관리, 이러한 금융상품 컨설팅에 대한 이 상품 판매에 적합한 사람인지 수신, 여신, 이 피비 직무에 맞춰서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해당 직무의 수행을 위해 준비한 노력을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금융 자격증, 금융 스터디, 인턴 경험 등을 녹여주시고요. 세 번째로는 직무와 연결된 성과 경험이 있어주면 좋아요. 그리고 더 좋은 금융 관련 전문성을 발휘했던 경험 혹은 금융인으로서 필요한 역량들이 있을 거예요. 분석력, 기획력, 문제 해결 역량 등등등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은행원으로서 이거는 갖춰야 된다라고 역량을 확립한 경험이 있다면 함께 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본인의 성격 중에 가장 고치고 싶은 부분을 말해달라라고 하고 있어요.
본인의 성격 중 가장 고치고 싶은 부분, 어, 한마디로 너의 단점을 내가 빠르게 파악하고 싶다. 하지만 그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알고 싶은 거예요. 들어가야 할 내용으로는 첫 번째로는 이 성격적으로 약점을 솔직하게 서술하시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이러한 점들은 극복 가능한 부분으로 설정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지나친 완벽주의라던가 새로운 시도에 대한 두려움이라던가 혼자 처리하려는 성향 혹은 욕심이 많다는 이러한 단점들을 제시해 주시고요. 그러한 문제가 실제 일어났던 사례, 어떤 상황에서 자신의 성격의 약점이 이 문제로 이어졌을 때 그러한 사례 등을 말씀해 주시고요. 하지만 이러한 문제점을 본인이 파악해서 개선을 위해서, 보완을 위해서 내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게 다른 사람에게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수용을 했다던가 이러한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는 변화와 포부, 내가 이러한 피드백을 받아들여서 수용과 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임을 보여주시면 돼요. 여기서는 업무의 효율성 개선이라던가 원활한 협업적인 자세를 갖출 수 있었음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기업과 개인, 지역 인재, 이러한 실패를 통해서 성공보다 더 많은 배운 경험을 말해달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 들어가야 할 내용은 첫 번째로는 실패 상황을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 주셔야 돼요. 목표 설정부터 과정, 예상하지 못한 문제, 실패 원인까지 서술해 주시고요. 그러한 실패를 상황을 맛봤던 그러한 원인, 준비 부족이라던가 과한 자신감, 소통 부족 등을 어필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 실패에 대한 개선 노력, 내가 어떻게 역량을 보완했고 팀원과 협업을 위해서 내가 어떤 노력을 보였는지, 마지막으로는 결과와 교훈까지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제 군장교 분들을 위한 자소서인데 리더십의 한계를 경험했던 순간을 말해달라고 하고 있어요. 충분히 군 장교로서, 리더로서 정말 어려웠던 상황들을 많이 마주했을 거예요. 첫 번째로는 리더십을 발휘했던 상황, 왜 내가 리더십을 발휘해야 했는지, 부대 운영이라던가 인원 관리, 훈련 준비 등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에 놓여 있었는지 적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한계를 느낀 순간, 명령 불이행이라던가 팀원들의 갈등이라던가 이 병사 등을 관리하는 데에서 어려움, 그러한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서 통제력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꼈다고 말씀해 주시고, 문제 해결로는 소통을 강화했다거나 아니면 병사들의 동기부여 전략을 수립했다거나 이런 부분을 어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내가 어떻게 대처를 했더니 어떤 결과가 이끌어졌다, 내가 이러한 역량 등을 입행 후에 어떻게 보여줄 수 있다로 회사의 이득 관점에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아이티 직무예요. 아이티 직무는 관심 분야와 관련한 프로젝트 경험을 말씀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야 할 내용으로는 프로젝트 언제 어디서 어떻게 했는지, 프로젝트의 목표, 어, 프로젝트는 어떤 목표를 나아가고 나아가야만 했는지, 거기에서 자신의 역할과 기-, 기여도, 그리고 결과와 성과까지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은행 자소서 작성 팁으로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은행 핵심 키워드를 반영을 하셔야 돼요. 디지털 금융, 선도퇴직연금, 자산관리 강화, 고객중심 서비스 혁신, 글로벌 사업 확대, 상생금융, 특히나 이 지역에 지원하시는 분들은 지역 밀착형 서비스를 강조해 주시면 좋아요. 두 번째로는 핵심 역량, 은행원의, 은행원으로서 갖춰야 할 고객 커뮤니케이션 능력, 금융상품 시장을 분석하는 능력, 디지털을 활용하는 능력, 리스크 관리, 팀워크 등등등 이러한 핵심적인 역량을 어필해 주시고요. 우리은행만의 특징을 반영해 주셔야 돼요. 백이십오 년 전통으로서 이 책임감을 다하는 그런 우리 원뱅킹 성공 사례를 말씀해 주시면 돼요. 퇴직연금의 시장 확대 전략과 지역 밀착형 사회공헌 활동과 이에스지 경영 강화, 이러한 사례 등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은행 자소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우리은행 자소서 작성이 어렵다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 주셔서 자소서 첨삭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